네, 이번에 이야기해드릴 곳은 덕수문구완구입니다. 여기 오래된 것 같아요. 확실히 오래된 것 같고요. 제가 3번 정도 갔는데 이상하게 있을 듯 없을 듯 있을 듯 없을 듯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사온 건 없고 저희 딸이랑 가서 딸만 뭐 하나 이렇게 사왔던 것 같은데, 이게 좀 뭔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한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3번 정도 갔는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살 거 사오면 사올 것 같아요. 근데 사오면 그냥 사오면 되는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. 이게 한 제가 예를 들어서 한 3년이나 5년 전에 갔다면 꽤 많이 들고 나왔을 것 같은 문구점이고요. 모르겠어요. 저랑 같은 수집이 비슷하신 분이라면 저랑 비슷하겠죠? 살까 말까 한 물건들이 있다 이고요. 또 저보다 세대, 이제 한 세대 뒤쪽, 그러니까 2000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은 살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저 이제 1980년대 82년생이라서 요때 제가 가지고 놀았던 것들이 있을랑 없을랑 <laughs> 약간 그런 곳이라서 여기는 이상하게 자주 가게 됩니다. 또 가게 됩니다. 예, 다음에도 가게 될 것 같은데 여튼 그런 곳이다. 저한테는 그런 곳이다. 네, 어떤 느낌인지 뭐 저랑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은 그렇게 느끼시면 좋겠고, 확실히 2000년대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분명히 득템할 게 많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득템하세요.